요즘 편의점 히트 상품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김치찌개 맛 감자칩입니다. 좀 생뚱맞은 조합인 것 같은데 이 제품이 어떻게 탄생했을까요? 이 빅데이터를 분석해 봤더니 이 편의점에서 김치찌개 맛 컵라면을 살 때 이 감자 스낵도 함께 결제된 경우가 많다는 데서 착안한 겁니다. 이 제품 개발에 활용되는 빅데이터, 최우철 기자가 뉴스인뉴스에서 소개합니다.
흔히 보던 요구르트, 양이 부족해 늘 아쉬움을 느낍니다. 한 줄씩 통째로 사서 포장을 뜯지 않고 빨대를 꽂아 마시기도 합니다.
어릴 때는 괜찮았는데 지금 커서 먹으려니까 한 두세 개는 먹어야 양이 차더라고요.
편의점 계산대에서 축적되는 소비자들의 구매 패턴을 보면 한 번에 세 개 이상을 마시는 고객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래서 용량을 세 배로 늘린 제품이 탄생했습니다. 일반인들의 에스엔에스 글도 활용됩니다. 사십일억 건의 에스엔에스 글을 분석해보니 집에서 맥주를 마실 때 만두를 안주로 자주 먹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맥주와 만두를 함께 묶어 광고도 하고 할인 행사를 펼쳐 비수기인 여름에도 만두 판매량을 늘릴 수 있었습니다.
실제 어떠한 버벌로 하고 있는 이야기가 무엇일까를 먼저 저희는 확인을 하고요. 편견 없이 다 파악을 한 후에 그 안에서 저희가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부분을 sorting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백화점과 대형마트 등이 포인트 혜택을 늘리는 것도 빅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입니다. 최근 조사 결과 글로벌 기업의 이십구 퍼센트가 빅데이터를 도입해 활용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나라는 아직 도입률이 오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. 성장 한계 상황에 직면한 식품 유통업계가 빅데이터 수집과 분석에서 미래 먹거리를 찾고 있습니다. 에스비에스 최우철입니다.